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책은 파이어족이 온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나온 책이죠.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보다가 아주 재밌는 채널을 하나 찾았습니다. 히피 이모라는 <laughs> 제목의 채널인데요. 어, 이분이 상당히 파이어족과 유사한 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이분을 보니까 파이어라는 게 무엇인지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싶어서 이 책을 읽어보게 됐습니다. 네, 파이어는 신조어죠. 다들 아시겠지만 짧게 설명을 좀 해보자면은요, 경제적인 자유를 얻어서 일찍 은퇴한다 라는 뜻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장에 다니면서 맨날 야근하고 이러기 싫다는 거죠. 나의 시간을 가지면서 좀 자유롭게 살고 싶다라는 거죠. 이게, 어, 동기가 될 거고요. 앞서 경제적인 자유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이루느냐, 그 방법을 좀 보면은요, 쉽습니다. 그냥 적게 쓰라는 거예요. 적게 쓰고 검소하게 생활하라. 네, 이게 시작인 거예요. 더 적게 쓰고 남는 돈은 저축을 하라 라는 건데, 그냥 돈을 통장에 넣어두라 이게 아니고요. 투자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돈이 좀 생길 때마다 투자하는 것도 아니에요. 꼬박꼬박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액수는 최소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돼야 한다. 수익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투자를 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디다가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이냐? 네, 그 질문에 대해선 수수료가 적은 주식이나 펀드에다가, 인덱스 펀드에다가 투자를 해야 한다. 그냥 투자가 아니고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 이게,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십 년 안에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 이걸 달리 표현한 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은 상태가 될 텐데요. 이런 거예요. 이자 수익, 주식과 펀드의 배당금, 또 월세 수익, 이런 걸로 돈을 버는 시스템을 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음, 펀드만 가지고 설명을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십 년 동안 펀드를 키우는 거예요. 어, 그랬더니 이제, 어, 꽤 괜찮은 수익 구조가 만들어졌다고 치자고요. 펀드가 지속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수익률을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인출해서 생활비로 쓰면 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이쯤 되면 이게 어떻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아, 내 주변 돌아보면 주식이나 펀드를 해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 아무도 없던데, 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요. 근데 내 앞에서도 잠시 말했지만 이 책에서 강조하는 투자 방법은 단기 투자가 아니라 장기 투자예요. 장기 투자. 아, 제가 최근에 리뷰를 했던 책 중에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 있었죠. 그 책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매우 강조해서 하고 있습니다. 한 분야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기업의 주식을 십 년 혹은 이십 년 동안 장기 투자를 할 경우에 아, 대부분은 돈을 벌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등락은 있겠죠. 근데 상승 곡선은 이어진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 수익의 사 퍼센트 정도를 빼서 나의 생활비로 쓰게 되더라도 물가 인상률을 뛰어넘는 수익을 항상 나의 펀드는 만들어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이 책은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감하게 그때 가선 은퇴를 해도 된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돈은 펀드가 벌도록 놔두고 너는 너의 생활을 즐겨라. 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파이어는 왜 돈을 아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린 다들 경제적인 욕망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죠. 욕구를 뛰어넘는 욕망이라고 표현하면 딱 적당할 듯한 그런, 어, 생각을, 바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바다가 보이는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 또 유행 따라 멋진 자동차를 타보고 싶다. 어, 내 차가 십 년을 넘었지만 멀쩡하게 잘 달리는데도 광고를 워낙에 많이 보다 보니까 나도 테슬라를 한번 타보고 싶다, 아이오닉 파이브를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뿐이 아니죠. 유행 따라 새로운 옷을 사서 입어보고 싶어 하고요. 또 근사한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해야 뭔가를 성취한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순간적인 희열을 느끼게 되는 거죠. 테슬라를 타야지 나 좀 성공한 것 같아, 네, 이런 느낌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사실 이런 욕망을 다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욕망을 충족하고 싶어 하죠. 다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행복해질 것 같다, 네, 이런 생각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건 착각이라는 거죠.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는 거, 이건 정말 한순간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더 좋은 <laughs> 자동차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가선 또 그 새로 나온 자동차를 가지고 싶어지게 되는 거죠. 내가 이, 삼 년 전에 구매한 나의 자동차는 왠지 구시대의 유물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 차를 사고 싶은 겁니다. 이게 무한 반복되는 거죠. 그러니 이게 얼마나 무의미하냐 라는 생각을 파이어족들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미국을 강타했을 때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그때가 이천오 년 일인데요. 내가 갖고 있던 물건들이, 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경험을 많은 미국 사람들이 했었죠. 어, 물질적인 것이 얼마나 의미가 없는 것인지를 잘 보여준 사건이었다. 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은 사건이 일본에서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쓰나미가 몰려왔을 때 많은 일본인들이 경험했었죠. 어, 이후에 일본에서 미니멀리스트가 많아졌다라는 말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똑같은 거죠. 물질적인 풍요 이런 거 다 쓸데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작 내게 필요한 물건은 몇 개 되지도 않더라. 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의식주만 갖춰주면 사람은 살 수가 있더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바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바다가 보이는 집, 아, 테슬라 자동차 이런 건 무의미한 거죠. 이런 건 나의 성공을 보여주는 척도가 아니라 거칠에 불과하다라고, 어, 많은 파이어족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되돌아보면 우리가 행복이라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아이들의 웃는 모습을 볼 때, 배우자와 산길을 산책할 때, 그리고 숲으로 둘러싸인 국립공원 캠핑장에서 일찍 일어나서, 어, 아침에 커피를 내려 마실 때, 저는 이럴 때 참 행복하더라고요. 누가 이럴 때 행복을 느끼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 그렇죠? 재미난 점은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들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돈 드는 일 하나도 없어요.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 돈 때문에 직장에 매어 있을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네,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 다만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열심히 저축하고 아껴서 살겠다. 경제적인 자유를 획득할 때까지 더 아끼고 더 열심히 저축하면서, 어, 투자하겠다. 남는 돈은 투자하겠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된 거다라는 게 이 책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니멀리즘이라는 개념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 그런 입장에서 이 책을 보니까 파이어라는 개념도 미니멀리즘에 바탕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한 단계 더 발전한 게 있긴 해요. 아, 미니멀리즘을 유지할 수 있는 재정적인 방법에 대해서 파이어는 무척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큰 차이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미니멀리즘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파이어가 될 수 있다. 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에선 파이어가 되는 게 좀 힘들지 않나? 네, 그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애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애가 없으면 이거 가능할 거예요. 근데 애들이 있어서 힘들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책에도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어, 한국은퇴설계연구소의 권도형 대표가 쓴 글이 이 책의 끝에 부록처럼 실려 있는데, 그 글의 핵심은 이겁니다. 자녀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일찍 은퇴를 하겠냐라는 거죠. 남 부럽지 않게 애들을 키우고 싶은데 그 교육비를 어떻게 다 감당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사실 한국 사람들 육십 세가 넘도록 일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것도 자녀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학이라도 간다고 하면 그 비용을 상당 부분, 어, 대줘야 하잖아요. 그리고 또 결혼을 한다면 전세금이라도 마련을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입니다. 그러니 <laughs> 어떻게, 어, 일찍 은퇴를 할 수 있겠냐, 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요. 이런 구조에선 사실 파이어족이 되는 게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럼에도 뭐 할 수는 있는 거죠. 자녀가 있더라도 파이어족 하겠다면 할 수는 있는 겁니다. 다만 조건이 하나 붙겠죠. 그 조건이 좀, 어, 독한 조건입니다. 아이들이 경제적으로 일찍 독립을 해야 한다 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너 대학 가고 나선 전부 다 네가 다 알아서 해야 돼. 이런 독한 말을 아이에게 해줄 수 있다면 그 부분은, 어, 파이어족이 충분히 될 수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